절운간에서 귀환한 자여, 기다리고 있었다.
아, 응광이다! 첫 만남이니까 선물을 준비했는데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
나한테? <laughs> 고마워. 손님에게 오히려 마음 쓰게 했네.
아니야, 괜찮아. <laughs>
<laughs> 그 말을 들으니 나도 기쁘구나. 이 궁전은 어떤 산보다도 높이 떠 있어. 여기 있으면 리월항 전체가 훤히 보이지. 난 장사를 시작하면서부터 이곳을 짓기 위한 자금을 모았어. 그리고 청권이 된 후엔 최고의 장인을 불러 계속해서 이곳을 넓혀갔지. 처음엔 방 하나만한 크기였지만 지금은 리월의 달을 가릴 만큼 거대해졌어. 언젠간 이 그림자가 7개국을 전부 뒤덮을 거라 믿어. 외지에서 온 손님 중에 곤옥각에 올 수 있는 자는 드물어. 하지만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단장 대행이 편지에서 너에 대해 높이 평가하더군. 그래서 네가 리월에 온 그날부터 사람을 붙였어.
뭐?
그리고 너희가 망석객잔으로 갔을 때쯤 대충 너희의 동향을 파악했지.
설마 베르 고데트 사장님이 칠성 쪽 사람이었어?
아니, 망석객잔 전체가 다 우리 쪽 사람이야. 귀종기 옆에서, 맞지?
설마 여기서 몰래 보고 있었던 거 아니지?
<laughs> 이렇게 멀리서는 잘 안 보이지 않을까? 눈과 귀를 통해서 알 수 있어. 난 너희에게 관심이 있으니 지켜보는 건 당연하지. 넌 선인들과 자주 왕래했으니 우릴 못 믿는 것도 당연해. 그래서 이렇게 오해를 풀기 위해 널 초대한 거야. 마신 전쟁에 대해 들어봤겠지? 과거엔 수많은 마신들과 끝없는 전쟁이 있었어. 2000년 전 마침내 끝났지만 너무 많은 생명이 피를 흘리며 고통받았지. 결국 티바트 대륙엔 7명의 승자만이 남았어. 그들은 패자의 잔해 위에 나라와 도시를 세웠고 일곱 신의 시대가 시작됐지. 저 고온각 보이니? 저건 자연적으로 생긴 게 아니야. 전쟁 중에 제군께서 던지신 거대한 바위창이지.
바위창 밑엔 제군께서 물리치신 패자들, 즉 일곱 신의 자리를 차지하지 못한 과거의 마신들이 진압돼 있어. 마신만 죽은 게 아니라 지난 2000년 동안 7명의 집정관 또한 교체됐어. 리월에게 제군의 죽음은 끔찍한 재난이지만 티바트의 일곱 신 체계는 무너지지 않을 거야. 다음 바위신도 조만간 나타나겠지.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제군을 잇겠어? 그때가 되면 리월 백성들과 선인의 관계는 분명 달라질 거야. 새로운 시대가 되었다고 해도 리월 칠성 또한 제군의 백성이야. 제군을 살해했다는 죄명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laughs> 너도 그날 옥경대에서 봤겠지만 갑자기 일어난 일이라 나도 무방비 상태였어. 칠성의 적은 훨씬 전부터 리월항에 매복해 있었던 거야. 만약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면 불리해졌겠지. 선조의 허물을 숨긴 건 필요한 작전이었어. 덕분에 난 몰래 상황을 지켜보며 적들의 움직임을 볼 수 있었지.
그 적이란 게 누구야?
넌 어떻게 생각해? 여행자?
응? 둘이서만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정답이야.
어?
아, 밖에 있으면 경치는 좋은데 높아서 바람이 좀 세. 안에 손님 맞을 준비를 마쳤으니 날 따라와.
우와, 진짜 큰 홀이야. 이렇게 화려한 곳은 처음 봐.
내 집이라 생각하고 편하게 있어.
헤이, 정말 그래도 될까?
친구라고 생각해서 널 초대한 거야. 친구가 놀러 온 건데 당연히 편히 있어야지.
어? 저게 바로 소문으로만 듣던 그 벽이야?
어, 소식이 빠르네.
이야기꾼 아저씨도 사람들이 벽에 있는 종이를 구하려고 안달이랬어. 엄청 유명해.
저 벽엔 리월의 비밀이 기록돼 있기 때문이야. 상인들은 항상 비밀에 관심이 넘치지. 하지만 여행자, 리월의 상업 기밀은 너한텐 아무 소용없어. 넌 특별해. 너도 알고 있지? 난 너의 신뢰를 얻고 싶어. 하지만 너에게 나와 각청 중에 더 신뢰할 만한 사람을 고르라고 한다면 <laughs> 각청을 선택할 거지? <laughs> 나도 그 정도 직감은 있어. 난 각청이 너무 강경하다고 생각했어. 그런 성격으로 칠성이 돼서 아직 내가 뒤처리해줘야 하는 일도 있거든. 근데 그녀가 선인의 시대는 끝났어. 리월 칠성마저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리월의 앞날이 어떻게 되겠어? 라고 하니깐 마음속의 의심들이 오히려 사라지더라고. 제군의 죽음이 칠성에게 유리해 보인다는 건 인정해. 하지만 리월을 위해서 나도 칠성이 주권을 찬탈했다라는 헛소문에 발이 묶일 순 없어. 처음부터 내 말의 속뜻을 알고 있었나 보군. 내가 소식을 차단하고 선체를 숨긴 건 잠시 상황을 안정시키려던 것뿐 아니라 몬드에서 일어났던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야. 우인단은 제군의 죽음을 빌미로 은밀한 곳에서 선을 넘는 행동을 많이 해왔어. 그들에 맞서기 위해 리월의 책임자인 청권으로서 더는 체면을 차릴 때가 아니야. 송신 의뢰를 허가한 것도 칠성이 리월을 완전히 넘겨받기 위한 시간을 벌려던 것뿐이었지.
역시 종려가 말한 대로네. 칠성이 의뢰 장소를 제공해준 건 우릴 이용해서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뿐이었어. 아, 맞다! 목적을 이룬다고 하니까 생각난 건데, 에이, 말해도 될까?
물론이지.
인사 선물을 준 손님은 어느 정도 이득이 있다던데, 그거 우리도 포함되는 거야?
<laughs> 괜찮아. 난 솔직한 사람이 좋거든. 그동안 너희한테 폐를 많이 끼치긴 했지. 그럼 마음에 드는 물건을 골라봐. 사과의 선물로 줄게. 어때?
좋아. 그렇게 말할 줄 알고 벌써 생각해놨지롱. 내가 갖고 싶은 건 저 벽에 있는 종이 조각이야. 그런 눈으로 보지 마. 모르겠어? 저 벽에 있는 종이는 손톱만 해도 엄청 비싼 가격에 팔 수 있다고. 만약 찢어지지 않은 종이라면 얼마나 비쌀지 상상도 안 돼. 한 장 골라보자. 제일 큰 걸로. 어? 이제 보니까 고를 필요도 없잖아. 제일 큰 메모가 저렇게 잘 보이는 데 있었네. 좋아, 이걸로 하자. 랄랄라. 일단 뭐라고 적혀 있는지 한번 볼까? 응? 여기 동그라미 쳐 있는 곳이 있어. 설마 보물? 아니면 대박날 기회? 옆에 뭐라고 적혀 있는데? 백무, 금기, 비록, 어쩌고저쩌고, 우인단, 연구, 복제. 음? 에이, 보물이 아니네. 이 종이엔 우인단이 비밀리에 백무금기 비록을 연구하고 있다고 적혀있어. 칠성이 보낸 스파이가 그 행적을 발견했대. 아까 응광이 우인단은 리월에서 몰래 나쁜 짓을 많이 했다고 그랬지? 근거 없는 소문을 퍼뜨리거나 선체를 훔치려고 했다면서 말이야. 근데 백무금기 비록을 연구한다는 게 왜 나쁜 걸까? 너도 백무금기 기록이랑 관련이 있으니까 한번 조사해볼래? 에? 그런 거야? 그럼 가지 말까? 오, 그러니까 넌 응광을 완전히 신뢰할 수 없으니 그녀의 의견을 직접 검증해봐야 한다라는 거지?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범주를 벗어난 것 같아. 응광은 우리한테 친절하니까 좋은 사람 같은데? 에이, 모르겠다. 일단 네가 말한 대로 해보자. 종려를 찾으러 적화주에 가기 전에 이 종이에 나와 있는 곳부터 가보자. 우인단이 정말 나쁜 짓을 하고 있을까?